자, 그림과 같이 정육각형을 육 등분한 도형이 있다. 여섯 개의 어, 영역에 서로 다른 여섯 개의 색을 다 써서 한 영역에 한 가지만 색칠할 때 색칠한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것은, 일단 회전하에 같은 것을 일치한다고 봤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지금 회전할 때 문제가 되죠. 이 동그라미를 먼저 색칠할지 별표를 먼저 색칠할지부터 정하셔야 돼요. 일단 쌤은 여기 이 세모부터 먼저 색칠을 할 거야. 왜냐하면 원순열이 적용돼야 되거든요. 그럼 일단 여섯 개 중에 세 개의 색깔을 먼저 뽑아요. 그럼 색깔을 먼저 뽑고, 그럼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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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칠할 때는 회전하면 같아지기 때문에 얘네는 어, 이 팩토리얼만큼 발생하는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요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별표를 색칠할 때는 이게 어떤 색 뒤에 있냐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다 다른 걸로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원순열이 깨진다는 얘기죠. 그럼 남아있는 세 가지를 또 색칠하면 되겠죠. 그럼 이렇게 되면은 육, 오, 사, 삼, 이, 일에 뭐 이 팩, 삼 팩이 돼서 날아가고 이십에 이 곱하기 육이 될 거고요. 그럼 이렇게 되면은 뭐 이백사십이라는 경우의 수가 발생하겠죠. 음, 요건 풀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